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채희고 2살 연상의 남편과 초등학교 1학년이 되는 아들과 함께 3인 가족이에요. 우리 부부는 사내 결혼을 했어요. 결혼 후에도 같은 직장에 다녔었는데 몇 년 전 이직해서 다른 회사에서 재택근무로 일하고 있어요. 아들과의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는 좋은 직장으로 이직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재택근무의 장점은 출퇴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전 직장은 편도 30분씩 출퇴근을 했기 때문에 매일 1시간씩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된 거죠. 그 시간만큼 집안일을 신경 쓸 수 있게 된 것도 큰 장점이에요. 남편도 매일 청소도 깔끔하게 하고 밥도 정성스럽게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줘서 정말 이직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좋았던 우리 부부관계는 조금씩 변해갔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것부터 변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시간만 나면 폰을 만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아들 앞이나 식사 중 등은 만지지 않지만 그 외의 시간에는 항상 폰을 확인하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폰을 보면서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뭘 보는지 궁금해서 처음엔 뭘 보고 웃고 있는 거냐고 물어본 적도 있어요. 그러자 남편은 고양이가 나오는 영상을 보여주며 여기가 반려동물 금지 아파트가 아니라면 좋겠다고 했어요. 제가 아는 남편은 동물을 싫어해서 이 아파트를 선택한 건데 무언가를 숨기듯 했고 동영상으로 위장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폰을 항상 들고 다니는 남편에 대한 불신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손에 폰을 달고 다닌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을까? 이번에는 야근이 늘어나면서 남편의 귀가가 급격히 늦어지기 시작했어요. 그전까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였던 야근이 매일같이 반복되었고 퇴근 시간도 상당히 늦어져서 10시가 넘어가는 게 일상이 돼버린 거죠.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길래 이렇게까지 야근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러자 남편은 최근에 새로운 프로젝트의 팀장으로 발탁돼서 후배들도 돌봐야 하고 힘들다며 당분간은 늦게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들 핑계를 대서 아들이 아빠를 보고 싶어 하니 일주일에 하루만이라도 일찍 퇴근할 수 없냐고 물어봤어요. 남편은 어쩔 수 없다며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해 지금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어떤 의심도 할 수 없는 남편의 대답이었어요. 그래도 오랜 세월을 함께한 저는 남편이 거짓말을 한다는 게 느껴졌어요. 그동안 승진 욕심도 별로 없고 주어진 일만 묵묵히 하는 타입의 남편이 이렇게까지 업무에 열중한다는 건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웠거든요.
게다가 매일 즐겁게 출근하는 남편을 보면 일 외에 다른 즐거움이 있는 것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였어요. 저는 이 의구심을 해소하기 위해 시어머니와 이야기해 보기로 했어요. 제 친정집은 지방에 있고 기차로 2시간 정도 걸리는 지역에 있어요. 부모님을 만날 수 있는 건 1년에 몇 번 안 되죠. 그런 저에게 든든한 버팀목은 시부모님이었어요. 시댁은 우리 집에서 차로 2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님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만큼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다는 뜻이죠. 아들도 시부모님을 무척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를 맡기고 싶을 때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 남편 문제도 시어머니와 상의해보기로 했어요. 휴일에 아들을 데리고 시댁에 놀러 갔어요. 시어머니께 미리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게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도착하자마자 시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공원으로 놀러가서 저와 시어머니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주셨어요. 경청해주시는 시어머니에게 최근 남편의 부자연스러운 행동에 관해 이야기했어요. 폰을 항상 손에 쥐고 있고 야근을 엄청나게 하고 혼자서 외출도 하고 가족끼리 시간을 보내려 하지 않는다는 말을 했어요. 시어머니는 조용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는데 역시나 시어머니도 남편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금전적인 문제는 없냐고 물으셨는데 생각해보니 이번 달 생활비 입금이 늦어지긴 했었어요. 우리 부부는 맞벌이 부부이기 때문에 생활비는 반반씩 부담하기로 했었거든요. 매달 정해진 금액을 생활비 계좌에 입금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동안 남편의 입금이 늦은 일은 없었지만 며칠 뒤면 입금되겠지 싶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었어요.
며느라, 생활비까지 늦게 주면 더 의심해봐야지. 아들을 믿고 싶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맘 놓고 믿고만 있을 수 없잖아.
시어머니 말씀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저는 남편에게 너무 너그러웠던 것 같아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정말 어렵겠지만 엄마와 아들로서 남편에게 이야기 좀 해주면 안 되냐고 부탁을 드렸고 시어머니는 알겠다며 걱정 말라고 하셔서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우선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주의를 시키기로 됐어요. 하지만 이것이 역효과로 끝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일주일 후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주의를 준 것 같았어요. 남편은 시댁에서 돌아와서 잔뜩 인상을 쓰더니 곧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너 엄마한테 뭘 말했어? 내가 열심히 일하는 걸 그렇게 못 믿어? 생활비 입금도 일이 바빠서 늦어졌을 뿐인데 그런 얘기까지 다 하고 이 나이에 엄마한테 그런 잔소리를 듣게 해야겠어?
남편의 고함에 저는 아들에게 자기 방에 있으라고 했어요. 남편의 화는 멈추지 않았고 승진할지도 모르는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이런 더러운 기분이 들게끔 해야만 했냐고 말했어요.
아마 남편은 제 사과를 기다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 역시 지난 몇 주 동안 남편 때문에 쌓여있던 감정이 많았어요. 나한테 소리 지르기 전에 행동부터 똑바로 해. 나는 어머님에게 사실대로 말했을 뿐이야. 어머님도 당신이 이상한 것 같다고 하셨는데 내가 오히려 화를 내야 하는 상황 아니야? 남편은 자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자기를 믿지 못할 거면 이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무슨 소리야? 월세는 나도 반내고 있잖아. 근데 나보고 나가라고. 그렇게 못해. 남편은 씩씩거리며 자기 방으로 돌아갔어요. 이때부터 남편과의 냉전이 시작되었어요. 그날을 기점으로 저와 남편의 대화는 거의 사라졌죠. 남편이 식사를 준비해도 먹지 않으니 언제부턴가 밥도 하지 않게 되었어요. 남편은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돌아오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남편이 돌아오기 전에 먼저 잠자리에 들기 때문에 정확하게 잘 몰라요. 저는 아들이 외로움을 탈까봐 시댁에 가는 횟수를 늘렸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남편의 행적을 조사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어요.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점이 있지만 우리끼리 조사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거든요. 시아버지께서도 조사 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해 주신다고 하셔서 탐정에 남편에 대한 조사를 의뢰해보기로 했어요. 아무것도 발견되는 게 없고 정말 남편이 일에 몰두하고 있다면 저는 진심으로 사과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들이 고열로 쓰러졌다는 거예요. 바로 데리러 가서 집으로 데려왔더니 열이 40도에 육박하는 고열이 났어요. 병원에 데려갔다가 밤늦게까지 간호하고 있는데 남편이 막 돌아왔어요. 남편의 얼굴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거였어요. 남편은 이 시간까지 깨어있는 저를 보고 놀라며 왜 이 늦은 시간까지 깨어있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아들이 열난다고 짧게 대답했어요. 당연히 남편은 아들을 걱정할 줄 알았는데 자기한테 옮기지 말라는 말만 하고선 자기 방으로 들어갔어요. 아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그런 말밖에 하지 않다니. 아들의 열은 3일 만에 내려갔고 학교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열은 고스란히 제게 옮아 저도 머리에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제 침대 옆에 대야를 들고 나타났어요. 혹시 간호라도 해주려는 건가? 제 기대는 곧바로 사라져버렸어요. 남편은 들고 있던 대야에 담긴 얼음물을 제 얼굴에 뿌렸거든요.
고열에는 얼음물이 효과가 좋아. 고맙단 말은 안 해도 돼.
그렇게 말하고 남편은 회사로 출근했어요. 그 광경을 지켜보던 아들에게 저는 학교에 가라고 하고 저는 물에 젖은 침대를 정리했어요. 남편도 같이 옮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저주를 중얼거리며 저는 어느새 잠이 들어 있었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정오가 넘은 시간이었어요. 체온을 재보니 이미 평상시 체온으로 내려가 있었어요. 제 회복력이 얼마나 빠른지 웃음이 나올 정도로 놀랐어요. 일어나서 뭐라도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탐정 조사 결과가 나온 거였죠. 시어머니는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저녁에 우리 집에 방문하겠다고 했어요. 저녁이 되자 웬일인지 남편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우리 때문에 감기에 걸렸다며 집에 바로 온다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아침에 남편에게 당한 일이 떠올라 시어머니가 가져온 조사 결과와 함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남편이 돌아오기 전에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도착했어요. 탐정 조사 결과를 보여주시는데 역시나 생각하는 그대로였어요. 이건 부부가 함께 의논을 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 아들을 시어머니에게 맡겼고 시어머니는 아들과 근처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가셨어요. 그 후 남편이 집으로 귀가했어요. 열이 많이 났는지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곧바로 침대에 눕는 남편. 잠이 들기 직전이라 저는 그 틈을 타서 남편 방에 얼음물 20잔을 준비했어요. 남편을 흔들어 억지로 깨웠어요. 자, 이제부터 남편에 대한 신문을 시작하는 거죠. 당신? 우리한테 숨기는 거 없어?
뭘 숨겨? 나 지금 감기 옮아서 열나는 거 안 보여?
남편의 말이 끝나자 저는 얼른 얼음물 한 잔을 남편에게 뿌렸어요. 열이 날 땐 얼음물이 좋다고 했지? 지금부터 내 질문에 대답 못하거나 거짓말하면 얼음물 맞을 줄 알아. 남편은 공포에 질린 얼굴로 쳐다봤어요. 당신 바람 피우고 있어? 남편은 아니라고 말하길래 즉시 두 번째 얼음물을 남편에게 끼얹었어요. 여대생이랑 바람 피우는 거 모르는 줄 알아? 남편은 절대 아니라고 잡아떼길래 세 번째 얼음물을 남편에게 끼얹었어요. 총각이라고 거짓말했지? 네 번째 얼음물을 끼얹었어요. 침대는 이미 물이 흥건하게 젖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여자와 호텔로 간 적 없냐고 물었는데 그런 일 없다고 해서 5번째 얼음물을 끼얹었어요.
도대체 뭐야? 왜 바람 피운다고 단정 짓는 건데? 증거라도 있어?
남편은 제가 증거도 없이 이런 짓을 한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남편의 눈앞에 조사한 걸 보여줬어요. 그 안에는 아까 말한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사진, 호텔로 향하는 사진 등이 들어있었어요. 이거야말로 확실한 증거인 거죠. 이래도 계속 거짓말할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얼음물들이 당신을 덮칠 텐데? 남편은 남은 15잔의 얼음물을 보고 몸을 움찔거렸어요. 바람을 피웠다고 인정하면 이 얼음물들 다 치워버릴게. 어떻게 할래? 남편은 고민하더니 바람을 피웠다고 인정했어요. 마지막 분풀이로 얼음물 한 잔을 남편에게 뿌리고 저는 남편 방을 나갔어요. 뒤에서 더 이상 안 붙는다고 했잖아. 라는 분노 섞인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그런 건 한 귀로 흘려버렸어요. 그 후 저는 시어머니에게 연락했어요. 이번에는 저와 시어머니가 바뀔 차례거든요. 제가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고 시어머니가 우리 집으로 향했어요. 그로부터 1시간이 지났을 때 시어머니의 부름을 받고 집에 가보니 남편이 반쯤 혼이 나가 있었어요. 시어머니에게 꽤 혼났나 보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남편은 제가 준비한 이혼신고서에 사인을 해줬어요. 그 외에도 위자료와 양육비도 정해야 하는데 이는 남편의 건강이 회복된 후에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시어머니가 지켜보는 가운데 남편이 서명하고 우리 부부의 이혼이 성립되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저와 아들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어요. 시부모님이 소개해준 아파트인데 월세치고는 아주 깨끗한 아파트였어요. 아들에게는 아빠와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고 말했더니 엄마만 있으면 괜찮다며 오히려 저를 위로해줬어요. 그리고 남편의 위자료와 양육비 지급은 시부모님이 지켜보는 가운데 결정되었기 때문에 제가 청구한 금액대로 받을 수 있었어요. 바람 피운 상대는 여대생이었지만 바람을 피운 건 틀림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위자료 청구도 여대생에게 확실히 해줬어요. 물론 총각이라고 거짓말을 한 걸 고려해서 금액을 제시했고요. 그 후의 이야기인데 남편은 상간녀 부모님께 고소당했다고 하더라고요. 데이트 어플로 쉽게 만난 상대에게 총각이라고 거짓말하고 사귀었던 남편은 많은 걸 잃게 된 거죠. 남편에게 속았던 여대생은 인터넷에 남편의 얼굴을 공개했다고 해요. 이를 본 남편의 직장 동료가 상사에게 보고해서 남편은 바로 회사에서 해고당했다고 들었어요.
총각인 척 행세하다 직장도 잃고 지금은 일용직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우리는 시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재택근무 일을 계속하고 있고 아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잘 보내고 있어요. 아빠가 없는 만큼 외롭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려고 해요. 지금은 시부모님과 함께 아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